여러분 안녕하세요. 네, 박윤호 유튜브입니다. 오늘은 뭐를 할 거냐? 이거 시범이고, 오늘은 이걸 이 K 게임을 해볼 겁니다. 네, 가보죠. Let's go.
들어, 들어.
아, 죄송합니다, 여러분. 1라운드 너무 쉽죠? 네.
이걸 더 눌러, 한 번 더 눌러야 되나 봐.
아, 네, 여러분. 여기 낄 수 있어요. 죄송합니다. 잘못 썼어요.
소통 누나.
아이씨. 네, 여러분. 일단 이거 어려운 것 같으니까. 네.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고요. 다음 영상 기대해주세요. 네. 그러면은 여기까지고, 여기까지고, 네. 다음 영상에 오겠습니다. 그러면.